일단 봉다구님 상품이 19에서 23번이면 저쪽을 살짝 피해서 <laughs> 다이슨이랑 라이브랑 홈서킷 두 개, 그 다음 핏, 그 다음에 1번이면 저쪽에 라이브거든요.
아, 라이브.
저쪽을 살짝 피해서 네, 돌아왔습니다. 그럼 우리 봉다구님 거 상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푹 쉬세요. 오늘 피곤하실 텐데. 네.
네, 오시면 박병장님 넥슬라이스 한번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어서 오세요. 네, 날이 좀 많이 춥긴 해요.
아유, 왜 갑자기 왜 와서?
네, 이제부터 핵이득 갑시다. 네, 그쵸.
네, 지금 많이 망했기 때문에 네, 지금부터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끊었던 소주병을 다시 찾아야 하나. <laughs>
아직 와리는 해보진 않았는데 입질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제가 원래 그 거짓말 진짜 잘 안 해요. 진짜 잘 못해요.
저번에 이것도 근데 저 조금 해봤어요. 맞죠?
네.
저희 방송 안 켜고 잠깐 왔을 때.
근데 제가 본 탕사장님은 왼쪽에 저 핑크풍인가 제가 아마 그걸 거거든요.
본진이 끼린데. <laughs>
아, 저기 안 오노? 저쪽을 당겨야 되는데.
아, 요거 상어예요. 아기 상어. 아, 이제 털어야죠. 네. 아직이에요.
아이고, 저 바로 안 들어간다. 어?
뜯어지나요?
공간 많이 작아서 많이 땡.
아까. 아, 아유.
에휴, 씨, 아깝다. 아,
코끼리 복수 한번 해주세요, 대표님.
복수요?
네. 이야, 한 개만.
아, 저 5단 갈란다.
아, 한 개만 가자. 아, 예, 저 상어 팔 쪽에 달랑달랑 하면서 왔는데.
아, 한 번 더. 아우, 씨.
모여라, 얘들아.
뭐라 금동사.
응, 모여라, 막동상. 어, 제발.
자!
와!
이야!
샷! 오! 오!
이야! 우자전거 뽑았어. 자, 상어. 다이슨 버즈 라이브, 그 다음에 핏, 홈서킷 2개.
어, 설마 연두색이야? 그러면 설마 색깔?
설마 색깔, 얘가 만약에 홈서킷이 나오면 색깔 변태거든요. 하나, 둘, 셋. 맞네. 진짜 색깔 변태. <laughs> 진짜 색깔 변태.
얘 로이지 초록 색깔이거든요?
네, 녹색이거든요.
녹색깔에 녹색 나왔어요. 그러면은 색깔별로 놔뒀다는 건데 색깔 멘트
그러면 저 핑크퐁이 <laughs> 저거의 확률이 많다는 거네. 색깔 변태면.
홍석기 뛰러 가야지. 아, 그렇네. 핑크 두 개 중에 하나 있겠다.
아, 근데 얘들이 모으는 거 말고는. 아이고,
아이고, 어여, 안 돼. 어, 다이슨 떨어질 뻔했다. <laughs> 모여라.
제발 밥을 없나. 야,
쟤네들은 땡겨줄 것 같은데 제가 달라나 모르겠네.
아이고 발 돌았다. 야, 고노 안 오노.
저기서 말이 쳐서는 못 땡기나? 땡겨지.
발 안 닿을 걸 밀걸? 저거 저 정도면.
아, 그런가? 열쇠 쪽에 안 딸라나? 안 돼. 오, 같이 가자. 오, 뺐다.
속 시끄러.
HIP!
이거 따닥 안 칠게.
어, 라이브랑 다이슨!
<laughs> 너무 확정적으로 이야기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어, 만두님 어서 오세요.
만두님 안녕.
네, 즐거운 화요일이 곧 지나갑니다.
7회.
네.
두 개만 잡기에는 무리인가 진짜. 해보자.
구독과 좋아요는 홀수 클릭으로, 만두님 말씀 감사합니다. 한 개 더만! 공이 쓴! 아유,
아유, 아유, 발.
아유, 한 개만!
아따, 고놈. 아하.
아, 제가 팔이 없어서 제일 수도 있겠다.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걸 잘 봤네?
원래 게임하기 전에 세팅이 어떤지 보고 덤비는 거야.
대단해, 대단해.
<laughs> 스마트 줄. <laughs> 나도 모르게 꾹꾹 쓰려고 했네.
아, 네, 만두님 다녀오세요. 운전 조심하세요. 네. 오, 아.
아이고. 이 자리 털거든 왼쪽 끝으로 가던가 오른쪽 끝으로 가야 돼.
일단 봉다님 6회 남았습니다.
아따.
아이고,
2회 안에 될라나?
한 개만!
제발! 야!
우와! 나이스!
이야, 설마
우와! 설마 우리가 그 생각하는 그 다이 복리선?
우리가 생각하는 복리슨이 설마? 야,
아니 이거 열쇠 안에 들어갔어요.
열쇠 꼽혔어요.
예, 열쇠 안에 발이 하나 들어갔어요.
야, 요거 제가 느끼기에는 복리슨이거든요. 와, 드디어 다이슨 나왔네요가 아니고 일단은 라이브 아니면은 복리슨일 거예요. 제 느낌상으로는.
아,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아, 사장님 웃지 마요. <laughs> 웃는 거 보면 아닐 수도 있다는 건데.
아, 다른 거 먼저 돌려볼까? 그래도 한 방에 만에 혹시 아닐 수도 있잖아.
설마. 하나, 둘, 셋. 아니고. 홈서킷이 하나, 둘, 셋.
글로 돌린 거 맞아?
아니고. 바로?
아, 아니야.
바로? 하나, 둘, 셋!
어? 우와. 색깔 변태.
헷갈렸네.
아니, 너무 티나게 놔두신 거 아니에요? 그 색깔 그대로 놔두면 어떡해요?
이거 너무 티나게 놔둔 거 아니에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네, 꾹꾹이 부탁드립니다.
아니, 레드님도 수고하셨고 빡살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단도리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어여 주무시고요. 레드존님은 조금만 더 고생하세요.
준영님은 안전 출근하시고요.
네, 안녕.
안녕!
뿅.
봉다리님 고생하셨어요.